발로란트를 함께 떠나는 시간, 발로란트 방구석 토크. 안녕하세요, 발토입니다.
발투어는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멤버십 회원 랜덤 읽기 시작합니다. 너의 수능은님, 삼척김님, 이규민님, 픽셀님, 일리노님, 장동희님, 햇빛이 싫어요님,
픽셀님, 장동기님, 이응이응님.
그 우선 1, 2노가 아니고 릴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릴노요? 죄송합니다.
네,
네.
저희가 영화 짧아서.
릴로님, 네, 짧아서, 네.
어쨌든 저희가 멤버십을 열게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좀 그래도 관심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많은 응원 감사하게 생각하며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플레이오프 3일차, 4일차 잘 끝났습니다. 오늘 DRX 승리, PRX 승리가 있었는데요. 사실 뭐 그래서 좀 살펴보려고 했는데 그 전에 앞서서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 재밌는 얘기일 수도 있고 민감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DRX랑 탈론의 그 감코진, 정확히는 이제 편 감독님이랑 FrosT 감독님 두 분의 어떤 좀 신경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크루즈의 제3, 4의 전성기라고 봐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고요.
그래서 이제 그다음에 기자회견까지 보니까 편 감독님이 좀 어떤 내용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는 상당히 좀 세다고 느꼈는데 혹시 그 빈본님 뭐 편 감독님이랑 간혹 소통은 하시나요?
네, 연락은 하고 있습니다. 계속.
그래서 제가 좀 이게 무례한 부탁일 수도 있는데 편 감독님이랑 한번 <laughs> 전화해가지고
지금 경기 끝나고 돌아가신지 지금 도착했을 거라 한번 여쭤는 볼게요. 지금 연락 왔어요. 연락 지금 전화 달래요.
오, 오케이.
지금 가겠습니다. 예. 네, 감독님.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 감사합니다. 저희 촬영 중인데 다름이 아니라 일단은 뭐 간단하게 끝난 건 아니지만 일단 오늘 경기 승리하셨는데 축하드리고 승리 소감 간단하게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뭐 사실 이겨서 너무 기분 좋은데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어가지고 좀 찝찝하기는 해요.
네네.
근데 뭐 다행히 이겨서 다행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저는 이게 중계석에서 피스트 범프 하는 걸로 봤을 때 그 대화 내용이 안 들리잖아요. 저희 중계석에서는.
네.
근데 끝나고 이제 인터뷰를 하신 거 보니까 약간 신경전 설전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FrosT 감독이 저한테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처음에 당연히 피스트 범프를 할 줄 알고 이제 갔었는데 제가 이제 인터뷰에서도 말은 했거든요.
네. 네네. 네네.
뭐 MF가 들어간 욕을 하면서 처음에는 제가 잘못 들었나 싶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뭐지 했는데 근데 순간적으로 이제 저도 앞에서 이제 그런 욕을 들으면 욱하잖아요, 사람이다 보니.
네네.
근데 뭐 싸워야 되는 건가?
그쵸, 그쵸.
라는 생각도 순간 들었어요. 근데 뭐 라이브 중이고 그러면 안 되니까 일단은 참고 들어갔는데 들어가면서도 그냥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이게 e스포츠에 있을 수 있는 일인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들어갔던 것 같아요, 뭔가.
그 경기 시작 전에 이제 무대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욕설을 하신 거니까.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그 편 감독님도 인터뷰를 하셨고 FrosT 감독도 인터뷰를 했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오면서 급하게 인터뷰 내용들을 보니까 그 내용보단 사실 팬들의 댓글들이 되게 많이 달리고 있어요, 해외에서. 특히나 가장 많이 거론되고 있는 게 그런 이제 다툼 아닌 신경전이 벌어진 이유가 FrosT 감독이 얘기하고 있는 그 스크림 유출, 그리고 코리아 팀들, 한국 팀들의 카르텔 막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잖아요.
네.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편선호 감독님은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해요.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가 비전 스트라이커즈 시절에 한번 스크림 유출로 좀 피해를 본 적이 있어요.
네, 예, 엄청 언제죠 그게?
그게 21년인가 그럴 거예요.
네네네.
그때 저희가 이제 한국 팀들이랑 스크림을 하고 있었는데 다음날 경기였는데 이제 그 상대 선수가 이제 저희 팀 선수랑도 친하니까 이제 얘기를 해준 거예요.
음.
근데 그런 유출 피해를 저희가 본 적이 있어서 당연히 뭐 저희는 스크림 유출을 안 하지만 저희가 경력이 사실 10년이 넘고 거의 20년이 다 돼가는데 그런 스크림 유출로 이런 모든 것들을 날리는 바보 같은 짓은 안 할 거잖아요, 저희가.
음음. 네네. 음. 네.
저희는 이제 아무튼 그런 입장이라서 뭐 절대 스크림 유출을 한 적도 없고 제가 볼 때는 FrosT 감독이 뭔가를 오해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거든요. 근데 뭐 증거가 있다곤 하는데 오히려 그 증거를 좀 봤으면 좋겠는 거예요, 저는.
음. 네네. 아, 그러면 아예 그 증거에 관련돼서는 편선호 감독님한테 FrosT 감독이 얘기를 하거나 그런 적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없죠. 저희한테는 뭐 직접적으로 언급을 한 적이 없어서. 근데 그게 이제 궁금한 건 그거예요.
음. 네.
만약에 유출이 있었다라면 DRX 팀인지 아니 뭐 어떤 해당 팀이면 그 팀을 언급하면서 차라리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속 시원하게 밝히든 그런 것도 없으면서 그냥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도 좀 답답하긴 하죠.
아,
이거는 사실 뭐 한 적 없는데 했다고 하니.
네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국 팀들을 일컬어서 약간 얘기하는 와중에 어떻게 보면 유독 편 감독님한테 이제 겨냥된 부분이어서 저는 두 분이 사이가 그거 말고 다른 뭐 신경전이나 그런 것들은 없었던 거잖아요, 사실.
없었죠. 저는 FrosT 감독이 누군지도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그 성수동에서 한번 킥오프한 적 있잖아요.
네. 아, 예, 예. 예전에 킥오프 때, 성수동 킥오프 때.
네, 그때 이제 처음 봤는데 거기서 map ban pick을 하는데 map ban pick하고 보통 감독들끼리 이제 피스범프 하고 가거든요.
네네.
근데 안 하고 가길래 그때 얘 뭐지? 이 정도 생각하고 갔었어요. 그러고 나서 24년도 작년에 경기 중에 피스트 범프 안 하고 갔잖아요.
그쵸.
근데 저도 그때까지만 해도 걔랑 아무 일도 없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시작된 거라서 사실 저는 어떻게 보면은 FrosT 감독이 먼저 시작한 거라서 사실 가만히 있다가 좀 당한 느낌이긴 하거든요, 이게.
음. 그러면 이제 오늘 좀 약간 기자회견에서 세게 얘기하신 이유가 너무 화가 난 상태에서의 그런 언급을 하신 건지.
그리고 FrosT 감독이 뭐 언제까지 퍼시픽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놈인 것 같긴 한데 퍼시픽에서 좀 살았으면 좋겠고 그냥 지네 나라인 미국으로 빨리 꺼졌으면 좋겠습니다. 엄청 화가 났었죠. 왜냐면은 그 무대에서 MF가 들어간 욕을 이제 사실 면전에서 이제 저한테 욕을 한 건데 근데 사실 그 말을 듣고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어요.
음. 음.
저도 말을 세게 하긴 했지만 근데 저는 그 정도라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
음.
왜냐면 그냥 맞고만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냥 걔가 하는 행동이 너무 퍼시픽에서는 하면 안 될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냥 단순한 생각이었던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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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인터뷰에 또 댓글 달린 것 중에 하나가 이게 그 과거에 편선호 감독님이 분석 데스크 때 나와서 했던 인터뷰가 FrosT 감독에 대해서 막 되게 안 좋게 막 얘기를 했다.
네.
그래서 그 언급들이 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뭐 어떻게 와전이 된 건지.
네. 그거는 제가 버르장머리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지금 듣기로는 뭐 가정교육에 대한 얘기다라고 뭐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번역의 오류 아닐까요? 뭐 한국
아, 그러니까 감독님이 약간 예의 없다, 버르장머리 없다라고 그때 혹시 그 코엑스에서 했을 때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때 한 거를 이제 해외 팬덤들이나 해외 유저분들이 이제 번역이 잘못된 그런 느낌인 거다.
그쵸. 그냥 뭐 사실 번역을 뭐 매너 없다로 해도 되는 거를 무슨 부모님 욕을 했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번역을 한 것 같아서 사실 버르장머리라는 게 그냥 버릇 없다잖아요.
아.
번역이 잘못된 게 아닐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자회견에서 좀 하지 못하셨던 얘기나 마지막에 팬분들에게 좀 하고 싶으신 얘기가 있으신지.
뭐 저희가 최근에 굉장히 좀 이런저런 사건 사고가 많아서 사실 인터뷰 때 좀 부정적인 말들을 안 하고 싶긴 했거든요.
네네.
계속 진짜 의도치 않게 저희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들이 계속 터지고 있어가지고 뭔가 부정적인 일들로만 좀 비춰지는 것 같아서 일단 팬분들한테 너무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고요. 성적은 뭐 좀 힘든 상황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진짜 갈아넣고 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선수들이랑 저희가 좀 잘 이겨내서 좋은 성적을 냈으면 좋겠고 팬분들도 좀 같이 좀 응원해 주시면서 경기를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사실 이런 좀 불미스러운 일이 좀 생겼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저희 의도가 아니라서 좀 안타깝긴 한데 이것도 그냥 안 좋게 바라봐 주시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어쨌든 뭐 이미 이제 벌어진 일이라서 저희가 뭐 중요한 거는 다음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또 PRX로 상대가 정해졌어요, 감독님.
네.
PRX 오랜만에 만나는데 좀 만나는 기분 어떤지 여쭤봐도 될까요?
사실 무섭긴 해요. 뭔가 옛날 PRX로 돌아온 느낌이라서 지금 최근 폼이
네. 아, 경기 보시니까 약간 그 느낌이 있나요?
네, 확실히 무섭더라고요. 걱정되면서도 뭔가 바뀐 경기 나오겠다라는 생각이 있긴 해요. 네.
저희가 분석 콘텐츠 하는 거 혹시 아시나요?
네, 보고 있습니다. 자주 보고 있습니다.
자주 혹시 그 감독님 저희 분석 콘텐츠에 좀 약간 피드백 주실 거 없나요? <laughs> 예.
피드백은 없고 저는 시바견님이 누군지 너무 궁금하던데.
예. <laughs> 이게 너무 힘든 상황인데 저희 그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VALTOUR 시청자분들에게 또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VALTOUR 그냥 너무 사실 감독들이나 선수들한테 굉장히 좋은 뭔가 기회거든요. 그 출연하는 게. 그래서 뭔가 저는 발투어한테 너무 좀 감사드리고 싶은 게 감독들이 사실 어디 가서 뭐 말할 기회도 많이 없는데 저번에도 한번 초대도 해주시고 해서 좋은 기회들이 있으니까 시청자분들도 좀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는 생각입니다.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감독님 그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PRX 분석 어떻게든 해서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예. <laughs>
<laughs> 그래도 되는 건가요?
예? 아이, 농담이에요, 농담.
그럼 너무 너무 좀 많겠습니다.
예. 저희 분석력이 뭐 그 의미 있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예. 어쨌든 감독님 그 남은 경기 꼭 열심히 준비하셔서 또 웃는 얼굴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 쉬세요.
네, 네.
네.
어쨌든 그 인터뷰 흔쾌히 해주신 편성호 감독님과 DRX 구단 그리고 구단 선수들 관계자분들께 모두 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